선생님, 제가 공부를 하다가 염처 수행에 대해서 알게 됐는데요.
예. 예. 예.
그 염처 수행이라는 게 뭔가요?
염처 수행.
수행. 네.
염한다는 뜻이지 뭐.
염한다는.
예. 염처.
네.
염처 수행하는 게 생각한다는 뜻이지. 생각 염자니까. 그거 아니에요?
네.
예, 예.
즉, 아,
생각이 머무는 곳이지 뭐.
어.
<laughs> 아따, 요새 공부 많이 하시네요. 예. 그 공부하시면, 그 공부하면 되지 뭐. 염처 수행에 뭐 구체적인 걸 물어봐야 되지.
거기서 사념처가 나오던데요.
예.
그 사념처가 간심부정, 뭐 간순시고 간심무상, 뭐 간법무아라고 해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제가 이게 들어갔는데 우리 몸을 뭐 이렇게 수행의 그거리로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 안에서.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또, 근데 조금 어렵더라고요. 그게 말하는 게.
뭐 그 수행법이 어렵더라고.
네.
어려운 거 없어요. 그냥 뭐 생각하는 것을 관찰하는 것을 그거 표현을 그래 하는 거지.
아, 표현을요? 근데, 아니, 그러면 사념처를
예, 예. <laughs>
나누는 거는 그러면.
그래, 그게 뭐냐 하면은 무슨 말씀이신지 대충은 알겠는데 그게 용어에 자꾸 집착을 하시니까 그걸 이제 공부한다고 생각을 하게 되거든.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그 유튜브나 이런 거 보시면은 뭐 무슨 수행 무슨 수행 하면서 이제 나오는 거를 이제 이렇게 들으시고 이제 질문하시는 거잖아요. 어쨌든 그지요.
네.
그러니까 그 공부는 우리가 이제 불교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뭐 이렇게도 나누고 저렇게도 나누어서 공부하는 방편이라는 얘기지.
음,
그러니까 명상을 하는데 이런 명상법도 있고 요런 명상법도 있고 이제 전부 가지가 다 틀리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사념 철학하는 거는 뭐 네 개의 생각을 하는 생각을 거기에다가 이제 뿌리를 둔다 뜻이지. 그래 이제 그거를 이제 우리가 일단은 뭐예요?
네.
일단은 우리 몸이 있잖아, 그지요?
네, 네.
그러니까 우리 이 몸을 몸을 관찰하는데 뿌리를 두고 공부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마음이 또 있잖아.
음, 음,
그러면 마음에 또 뿌리를 한번 두보는 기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감수하는 어떤 느낌이 있잖아.
우리가 우리 육근이라 그래가지고 안이비설신이, 우리가 이거를 가지고 관찰하고 냄새 맡고 듣고 말하고 하잖아요. 그 다음에 이 촉각으로 이제 느끼고 이거를 또 관찰해 보는 기고. <laughs> 그 다음에 또 이 모든 법칙, 봄이 오고 여름이 오고 가을이 되고 겨울이 되는 이런 사계절의 법칙이라든지, 아침에 해가 뜨고, 저녁에 달이 뜨고, 이래 하는 그런 법칙, 그걸 이제 우리가 자연 법칙이 자연계, 이거에 또 뿌리를 두고 또 관찰해보고 그렇게 해보자고 공부 방편을 세우는 거지 뭐. 그거를 이제 뭐 아까 뭐라고요?
염처 수행이라고.
염처 수행하는 거잖아.
아, 네, 네.
염처, 염, 생각 염자, 고처자, 생각이 머무는 곳, 그것을 관찰해 본다 이 말이지.
음, 음,
명상.
음.
<laughs> 아, 또 요새 공부를 많이 하시니까 이제 용어 질문을 그래 이제 하시네, 그죠?
그 용어만 알지 제가 그게 참 잘 모르네요.
아, 그거 들어보시면 다 좋은 얘기예요.
네,
그런데 한번 들어보세요. 그런 어떤 유튜브에 나오는 뭐 염처 수행이 됐든 명상을 하마 빨리어로 뭐 위빠사나라 하기도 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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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여튼 용어들이 많아.
네.
무슨 무슨 용어들이 산스크리트어로 돼 있는 게 많아. 그래 이제 그런 용어들에 이제 집착을 잡고 이제 하게 되는 거거든.
음,
근데 그게 이제 집착해란 뜻이 아니고 그걸 통해 갖고 이제 어떤 쉽게 말하면 이론적 공부를 이렇게 한번 해본다 생각하시고 들어보면은 돼. 그렇지만은 들어봤을 때 다 나쁜 말은 없으니까 공부하면 되지. 그런 이제 토대 위에 이제 중심을 잡아야 되지.
음,
기초가 잡히면은 거기에 들어서는 건물이 뭐가 들어서든 안정이 되니까. 그런 거지. 그래 이제 염처 수행 그거를 다 그냥 표현을 하면 내 의식 구조, 내 의식 구조를 관찰해 보는 거지.
네. 음,
그 관찰해 보는데 이제 뭐 이런 명상도 있고 요런 명상도 있고 명상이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을 거 아닙니까?
네.
뭐 어떤 사람은 숫자를 1, 2, 3, 4, 5, 6, 7, 8 세알리면서 명상할 수도 있고, 뭐 그러다가 이제 자기의 참나를 각성해보는 이제 그런 거지. 그런데 어떤 수행법이 있는데 그 수행법을 통해서 우리가 찾아가는 진화를 찾아야 되는데 수행법이 뭐냐 이거 공부하다가 세월 다 가게 되면 안 된다. 이거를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지. <laughs> 이해되시죠?
음, 네.
그러니까 수행을 하는 목적이 뭐냐 하면 깨달으려고 수행을 하잖아.
그런데 그 깨달음이 뭔지를 알아차리기 위해서 우리가 하는데 정작 그거는 안 하고 수행법에 빠져 있는 게 지금 작금의 현실이란 얘기지.
음,
모든 이제 수행하시는 분들이 다 나름대로 잘 하지만 이제 본질은 그게 아닌데 본질로 가는 그 과정을 자꾸 중요시하고 있다는 얘기지. 그래서 거기 보면은 그 저기 뭐야 아까도 그러니까 전부 어려운 말을 많이 써. 사념처 수행하고 그게 우리가 그냥 몸뚱아리, 생각, 마음 여기에서 일어나는 모든 갈등 이런 거를 관찰해 보면서 자기가 수행을 찾아 나가는 명상 수행의 과정으로 찾아가는 게 사념처 수행이다. 이래 보면 돼.
음,
내 일상생활이 사념처 수행이지 사념처 수행이라고 따로 있는 게 아니다 이 말이지. 예. 그래서 우리가 저기 뭡니까 그 사념처 수행을 하든 뭐 또 다른 명상 수행을 하든 아니면 뭐 몸을 수행을 하든 몸은 수련이 될 수도 있고, 응? 마음 수행을 하든 무슨 수행 방편을 하든 기도를 하든 잠자면서 하든 뭐 <laughs> 운동하면서 하든 어쨌든 그 수행 방편을 자기 나름대로 좋은 걸 잡아가지고 자기가 운동이 좋으면 운동을 하고 기도가 좋으면 기도하고 염불이 좋으면 염불을 하고 그렇게 이제 하는데 깨달음을 찾기 위한 과정이란 얘기지. 그러면은 우리가 그 깨달음을 얻으니까 이제 그 법열이 일어나고 그 아주 그걸 감로수라 그러잖아요. 감로수가 일어나는 거야. 약사여래불 감로수를 마시면은 우리가 뭐라 그래요? <laughs> 영생한다 그러잖아. 병이 낫는다 그러잖아. 그 얘기가 그 우리 절간에 가면은 관세음보살님이 뭐 들고 있습니까? 이 호리병 이렇게 부어주고 있죠. 이렇게 들고 있잖아요. 관세음보살님 석상이 이렇게, 응? 감로수 먹으라고. 그러니까 그 감로수가 실제 물을 뜻하는 게 아니고 그게 우리 마음의 탐진치, 티끌, 어? 그 다음에 욕망, 탐욕 이런 거를 부질없는 욕망, 탐욕 이런 데 매료되고 사로잡혀 가지고 허송세월 보내지 말고 인간으로서 사람으로서 행복하고 즐겁고 잘 살아라 이 말이라. 그거 공부하는 것도 공부하다가 인생을 다 허비하면 안 되잖아요. 사념처 공부한다고 거기에다가 빠져가지고 있으면 그게 빠지는 거야. 늪에 빠지는 거야. 어디에? 사념처에 늪에 빠지뿌는 거야.
음,
이해되시죠? 대충은 무슨 말 하려고 하는지. 예, 예. 그러니까 공부라 하는 건 그래 하는 거거든.
음,
내가 진리에 공부라 하는 거는 아주 간단해. 간단한데 이론 공부를 하면은 책을 이만큼 써놔야 되거든.
박사 논문 쓰려면은 대도 안 한 말 많이 집어넣어 갖고 막 이렇게 두껍게 원고를 두껍게 해야지 읽을 거리가 있으니까 자꾸 이러는데 알고 보면 한마디거든. <laughs> 제목만 보면은 뭐예요? 책 제목만 보면은 그 책 내용 다 알 수 있을 정도가 돼야 되는 거지. 그래서 이제 감로수를 먹는다 하는 거는 감로수를 먹기 위해서 사념처 공부도 하는 거야.
음,
그렇잖아. 그 감로수는 내가 갖고 있는 더러운 티끌, 이거를 내 마음 깨끗한 이 마음이 티끌에 묻혀가지고 전부 다 끌려 있으니까, 끓음이 돼 있으니까 그 끌렸던 것을 찾아가는 거야. 깨끗하게 만드는 거지. 그러니까 새로운 깨끗한 마음이 따로 있는 게 아니고 원래 갖고 있는 끌렸던 그 원래 현현하고 깨끗한 마음이 있는데 이거를 닦아가는 공부를 뭐 사념처 수행을 하든, 사념처락 하는 게 그게 뭐냐가 뭐 몸이고 아까 뭐라 그랬어요? 마음이고, 그러니까 색수심법이라 그래.
음, 음,
그거를 색이고 수락 하는 건 느낌, 심, 마음, 법이라 하는 건 아까 어떤 그 여러 가지 법. 그러니까 마음법이 무하다 이 말이지.
음,
응? 마음법이 무하다 이 말이 그게 사념처 수행이라. 그래가지고 그거를 왜 하노 이 말이지. 그걸 하는 이유는 뭐예요? 경전을 공부하는 이유가 뭘까요? <laughs> 그게 경전이잖아.
네.
그리고 경전 공부하는 이유가 뭐예요? 본인은. <laughs>
결국 깨닫는 거죠.
그래.
네, 네.
감로수 먹으려고. 그 약 받아 먹으려. 하나님 약을 받아 먹으려고. 그 약이라 하는 게 뭐냐 하면은 실제 먹는 감로수 물이 아니고 내 마음을 청정하게 하는 거. 원래 내 본심 깨끗한 마음으로 돌아가는 거. 이게 감로수를 먹는 거잖아. 그 감로수가 와가지고 내 마음을 적셔주니까 어떻게 돼요? 깨끗한 감로수가 와가지고 적셔주니까 우리가 물로 이거 수세미로 꽉꽉 밀면은 깨끗해지잖아. 응? 우리 목욕하면 깨끗해지잖아. 그러면은 내 마음이 밝아지고 맑아지잖아. 그러려고 아까 사념처 수행인지 뭐 이름을 그래 붙이는 거지. 자꾸 복잡하게 붙이는 거지. 간단한 거지. 말로 하면은.
음,
그게 감로수입니다. 그래 이제 감로수를 먹으면은 뭐 해야 돼요? 깨끗해지니까 원래 갖고 있던 청정한 내 마음이 빛이 나잖아. 그죠? 다이아몬드 금강석인 거야. 그래 빛이 나니까 그게 깨달음이잖아. 그거를. 그 깨달을 깨달았단 말이야. 그래 각자가 됐다 이렇게 하잖아.
음,
깨달은 자. 깨달은 자를 뭐라 그래 우리가? 부처님, 붓다.
붓다, 붓,
뭐 붓다, 부처, 불, 뭐 깨달은 자, 각자, 뭐 현자, 뭐 성자, 뭐 이런 붙이게 달린 거지 뭐.
네, 네.
그냥 그 깨달음인기라. 현연하게 청정무구하다 이 말이지. 이제 그거를 알아차리는 그 수행을 하는 것이 이런 수행 저런 수행 방편이 있는 거죠. <laughs> 또 요즘 공부를 많이 하신다, 그죠? <laughs> 많이 하시면은 더 알게 되는 거예요.
아, 그래요.
예, 예.
그런데 다 용어들이, 선생님 말씀 따라 용어들이 너무 어렵게 돼 있어요.
아, 그게 용어가, 그게 이제, 뭐라, 빨리어, 그게 산스크리트어를 빨리어라 그래.
네. 네.
빨리어 하는 게 뭐냐 하면은, 우리가 이제 이런 용어들이 전부 다 이 종교
네.
전문 용어들이 빨리어라. 이래 보면 돼요.
음,
그 빨리 가는 게 성스러운 언어를 빨리어라 그러거든.
음,
종교적인 행사하고 이러면은 뭐 우리가 뭐 현고, 학생, 부군 하고 우리가 저기 제사 지낼 때 지방 쓰듯이 그런 용어들처럼 빨리어가 그런 거래. 그래 이제 깨닫는다 이 말은 이제 우리가 깨달아 붙잖아. 깨달으면 뭐예요? 부처잖아. 깨달은 자를 부처라 그러잖아. 그지?
네.
그러니까 깨달은 것을 우리가 보리심이라 그러잖아. 보리.
모르세요.
보리를 얻었다 이 말이지. 보디. 우리가 빨리어로 보디라 그런다 이 말이야. 그럼 깨달으면은 우리가 뭐예요? 깨끗한 마음이 보이잖아. 그러니까 빨리어로는 보디, 우리말로는 보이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 뭐라 해요? 보이제 하잖아. 야, 우리가 무슨 일을 시킬 때도 눈으로 꼭 보는 걸 보이제 이게 아니고, 본다 이게 아니고, 눈으로 본다 이 뜻이 아니고, 일머리가 보이제. 우리가 왜 일을 시키고 뭐 또는 어떤 일을 추진할 때, 야 저쪽으로 가면 저 길, 야 길 가면서 저 길 보이제 이렇게 하잖아. 길로 가라 안 가고 길 보이제, 보이는 대로 가라 이렇게 하잖아. 그게 깨달음이지. 그거를 빨리어로 하면은 보디, 보디, 보리. 그걸 한역하면 보리, 보리라, 보리심. 우리 어딥니까? 김해, 남해 그쪽에 가면 보리암 있잖아. 그리고 그게 보리잖아. 깨달음, 보리를 얻었다 이 말이지. 그러니까 보인다 이 말이지. 응? 그럼 뭐가 보이노 이 말이지. 깨달았으니까 뭐예요? 깨달으면 우리가 뭐라 그래요? 아, 가잖아. 뭔가 우리 왜 저기 뭐야 수학, 어? 수학 문제 풀다가 그 고등학교 왜 수학 정석이 이런 거 문제 막 풀잖아. 미분적분 풀잖아. 함수 이런 거 풀다가 뭐 하나 탁 풀리면 아 이러잖아. 응? <laughs> 아니면은 뭐 시를 한 수 이렇게 읊고 이러잖아요. 시를 한 수 딱 읊으면 뭐라 그래? 감명 깊은 시를 우리가 이렇게 보면은 하잖아. 아, 기분 좋잖아. 어? 그러면 뭐예요? 아, 하면서 뭐예요? 뭔가 물미가 탁 해가 이렇게 딱 트이잖아. 이 형광등이 탁 이렇게 번쩍 유레카 탁 트이잖아. 그러니까 맞다 이렇게 하잖아. 우리가 뭔 얘기하고 저 상대가 뭐 이치에 맞는 얘기하고 그러면은 뭐라 해요? 맞다 맞다 이렇게 하잖아. 아지매들 왜 이러다가 누가 얘기하고 맞으면 맞다 맞다 이렇게 하잖아. 아, 맞다 맞다 하잖아. 그거를 빨리어로 하면은 빨리어로 감로수 저기 뭐야 한역하면은 한문으로 하면은 감로수가 되고 산스크리트어로 하면은 그러니까 빨리어로 하면은 아마타가 되는 거야. 아마타가 되고 우리말로 하면 아 맞다 아 맞다 이거야. 그거야. 그거를 아마타로 이제 하면은 빨리 공부해야 되는 기나 이제 또 그냥 아 맞아 맞다 하면 되는데 뭐 위빠사나 이거 하면 위빠사나 뭐예요?
깨달아.
관찰한다는 뜻이야.
아, 네, 네.
명상 눈 감고 내를 뭐를 참 아까 이제 뭐 이렇게 청정한 마음을 관찰해 보는 거잖아. 그거 하는 명상법이 위빠사나 이 뜻이다 이 말이지. 빠사나 빠삭하게 본다 이 말이지. 빠사나라 하잖아. 관찰하려고 하니까 뭐예요? 내 눈 하나, 코 하나, 입 하나, 귀 하나, 손가락 하나, 손톱 하나, 발톱 하나, 이 옷은 뭘까? 어? 내 이 육신은 어떻게 구성이 돼 있을까? 원소가 어떻게 돼 있을까? 이런 거를 왜 바삭하게 관찰해 봐야 되니까 빠사나라 이 말이야. 그걸 산스크리트어로 빨리어로 하니까 위빠사나 이카기네. 우리는 공부한답시고 이런 공부하죠. 위빠사나 위빠사나. 그 위빠사나라 하는 말에 빠지면 안 되고, 어? 아까 무슨 수행?
염처
염처 수행에 빠지면 안 된다 이 말이야.
네.
염처 수행이라 하는 그 말에 빠져서 수행을 하면은 그냥 그거 하고 있는 거야. 실제로 지 원래 본 마음은 안 찾고 그거 한다고 그거 공부하고 앉았는 거야. 그러니까 그거 한번 잘 들어보세요. 어디라도 유튜브 같은 데 보면은 치면은 나오는 거 있을 거 아니에요.
아니, 들어보니까 이제,
공부. 그러니까 그거 들으면 나쁜 말은 없는데 그거 빠지가 있는 거예요, 이제.
네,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네.
그럼 깨달았으면은 뭐예요? 내 생을, 내 생활을, 어? 나의 삶을 살아가야 되지. 청정한 마음을 찾았으면은 또 그 찾아가는 길을 알았으면은 그 길을 그냥 가면 되는데 그 알았는 그 내용을 갖고 내 붙잡고 있는 거야. 내가 위에 옷을 샀으면 옷을 입었잖아. 옷을 입었으면 뭐 어떻게 해야 돼요? 파티에 가고 어디 뭐 사람 만나러도 가고 해야 되잖아. 근데 그 옷을 가지고 분석을 하고 있다 이 말이지. 이거는 무슨 비단으로 했고 <laughs> 요거는 뭐 어떻게 달아야 되고 이거 그게 뭐 있어 옷 입고 나가면 되는데.
뭐 표현이 그러니까 공부는 하되 공부에 빠지지 마라.
음,
부처를 보되 부처에 빠지지 마라 이 말이지.
음,
예수를 만나되 예수에 빠지지 말고 하나님을 만나되 하나님에 빠지지 마라 이 말이지. 그 안에 이미 깨끗한 내 하늘을 봤으면 됐지. 또 다른 마음이 있는 게 아니더라 이 말이지. 뭐 말이 자꾸 이게 왔다 갔다 했는데, 그러니까 우리 생활 속에 이미 다 있는 거예요. 아, 맞다. 아, 맞다 하는 순간 뭐예요? 아, 맞다 하는 순간 감로수를 먹은 거야. 어? 그 하늘의 명약을, 양약을 먹은 거야. 먹으니까 내 마음이 깨끗해졌잖아. 그지? 그러니까 아, 맞다. 그러니까 뭐야? 보이잖아. 뭐가? 깨끗한 마음이 보이잖아. 그러니까 아, 맞다. 보이지? 보인다. 보디, 응? 보리심을 얻었다 이 말이지. 그러니까 아, 맞다. 보이는데 뭐. 아, 맞다. 보인다. 이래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거를 딱 갖고 있으면은 뭐 빨리어가 되든 로마 글자가 되든 다 그 뜻은 다 통한다 이 말이에요. 그걸 모르면은 안 통해요. 그 용어에만 자꾸 빠지게 되는 거예요. 집착, 그게 집착이야.
음.
수행도 잘못하면 뭐가 되느냐? 집착이 되거든요. <laughs> 예. 뭐 어쨌든 좀 열심히 하시네, 공부를. 그죠? 예.
공부, 너무 안 돼 있어가지고 공부 열심히 해.
예. 그 답이 좀 됐습니까?
어, 네네네네.
예. 저는 뭐 그런 수행이 있는 줄도 몰랐는데 물어보시니까, 예.
네, 네. 기본 베이스는 다 알겠는데 선생님 말씀하시니까 더 이해가 빨라요.
예.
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합시다. 예.